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 DJI mini2 드론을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자주 왔던 이제 물의 정원으로 왔습니다. 물의 정원이면은 여기 남양주 가는 쪽에 있고요. 운길산역 옆에, 운길산 국철 있는 옆에 북한강 쪽으로 해가지고 물의 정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줄여가지고 한번 일으켜 보겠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왔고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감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이제 시계 비행이 잘 되고요. 아래쪽을 쭉 둘러다 보면은 고도를 좀 많이 높여 볼게요. 저쪽에 보게 되면은 이제 국철이 지나가고 있고요. 너무 멀어가지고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53m 고도까지 올라왔고요. 저렇게 보게 되면 저쪽에 햇빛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안 보입니다. 안 보이기 때문에 해를 등지고 날아가는 게 아무래도 화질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노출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게 되고요. 지금 벌써 89m까지 올라와가지고 쭉 비행을 하고 있네요. 이제 미니2가 나오고 미니3까지 나왔는데 저는 이제 이게 너무 지금 성능이 좋아가지고 구매할 엄두가 잘 안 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나오니까 오늘이 이제 11월 6일 정도 되는데 2022년 11월 6일 정도에 나와 있고 바깥에 날씨 상당히 좋습니다. 외투도 따로 안 입어도 되고요. 이 상태로 해가지고 저 뒤쪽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너무 이렇게 높이 올라가게 되면은 좀 속도감이 없고 드론이 이제 가는지 안 가는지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겨울 날씨에 와가지고도 몇 번 날려봤었는데 되게 재밌었고요. 이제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고 갈대밭 근처에서 지금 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여기 물의 정원이 요즘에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좀 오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이렇게 많이는 없었는데 요즘에 이제 물의 정원에 많이 오셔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둘러보시고 자전거를 이제 트렁크에 놓고 오셔가지고 자전거로 이렇게 둘러보시는 분들도 보이고요. 지금 9.8m/s, 1초에 10m를 날아가는 드론 속도니까 상당히 드론이 빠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산이 하나 있어요. 신호가 조금씩 끊어지는 느낌이 있고 방금 전만 해도 날씨가 별로 안 추웠는데 살살 좀 추워지고 있습니다. 보면 이제 남양주 쪽에 와가지고 단풍이 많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둘러보기 상당히 좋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비행 중인데 신호가 지금 잘 안 잡히고 있죠. 이럴 때는 return to home, 조금 돌려놓게 되면은 신호가 돌아오면서 조종기 신호가 끊기면 자동으로 이제 저한테 날아오고 있기 때문에 Return to Home을 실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날아오고 있죠. Return to Home을 실행을 하면서도 방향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은 전혀 교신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비행 시간이 한 4분 정도 넘어갔고요. 이 비행 경로가 이렇게 파란색 표시도 돼가지고 쭉 보이고 있는데, 지금 Return to Home이 돼 있으니까 여기 드론이 있으면은 H 쪽에 있는 쪽으로 해서 이제 가장 짧은 경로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신호가 좀 들어오니까 또 Return to Home을 잠깐 끊도록 할게요. 자, Return to Home 하다가 언제든지 또 수동으로 방향을 바꿀 수가 있고요. 짐벌이 조금 흔들렸는데 이 상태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을 봐야지 햇빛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경치가 잘 보이는 쪽은 저 위쪽, 아까 철도가 지나가던 반대쪽으로 가야지 조금 더 시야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쪽에 나들이 온 사람들도 상당히 많고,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게 되는데 이제 여러 가지 다른 흥미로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조금 드론을 덜 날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서울에 있다 보면은 서울 시내에서는 좀 날리기가 어렵고 이렇게 외곽으로 나와야지 꼭 날릴 수가 있습니다. 서울은 거의 이제 드론을 못 날리는 지역으로 보시면 되고, 특별한 목적이 있으면은 이제 허가를 받고 나와 날리고 촬영할 수 있고, 이쪽 외곽으로 나오게 되면은 일부 날릴 수 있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저 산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 다리가 상당히 예쁘게 생겼고, 아래쪽에 이제 사람들 저 가는 게 내가 보이죠? 저기 가운데 지금 여기 나무가 하나 있는데 이 나무 뒤쪽에 제가 있습니다. 잠깐 제가 앉아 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이제 외진 쪽에 해가지고 거의 안 보이죠. 이제 제가 숨어가지고 있고, 저도 저를 못 찾겠는데 위에서 드론 소리는 안 나는데 아마 제가 이쯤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요. 이쪽 나무 밑에 제가 자리 잡고 있고요. 의자 이제 해가지고 카메라를 쭉 내리게 되면은 의자에 앉아 있는 제 모습이 보입니다. 다시 카메라 앵글을 올려가지고 자, 나무 위를 질러가지고 고도를 좀 높여가지고 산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고도는 지금 50m 정도 세팅해서 보고, 이 뒤쪽에 있는 요 마을도 상당히 풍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차를 대시는 분은 이쪽에 공영주차장이 있는데 여기가 제2공영주차장이에요. 물의 정원 2공영주차장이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시면 주말에는 이제 무료인 것 같고 평일에는 돈을 내야 되는 것 같아요. 아스팔트가 깔려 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비포장이 되어 있고요. 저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저쪽에 주차장이 하나 더 있죠. 주차장이 하나 더 있어 가지고 아마 주차를 못 해 가지고 되는 경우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11월 달이고 이제 12월 달이 다가오는데 여기 겨울이 되면 이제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겨울이 되면 사람들이 거의 없고요. 조금 더 올라가겠습니다. 바람이 좀 많이 부니까 바람 영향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이 드론을 날리시는 분들은 날씨 온도 체크를 상당히 잘 하셔야 되는 게, 날씨가 추울 때는 배터리가 되게 빨리 닳아요. 배터리가 빨리 닳기 때문에 그 추운 날씨에는 그 날리기 바로 직전까지 배터리를 상당히 좀 보온을 많이 하셔가지고 배터리 용량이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제가 줌을 한번 2배로 해볼게요. 이 줌이 2배까지는 광학 줌이 되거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4배 줌까지 되고요. HD 모드에서는 4배 줌까지 나옵니다. 지금 HD 60프레임 1080p에 frame per second는 60프레임 per second로 해가지고 쭉 만들었고요. 예전에 여기서 한번 차를 대놓고 가족들끼리 양평시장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양평시장 이것저것 볼 거 많고, 여기에 차를 대놓고 국철을 이용해 가지고 양평시장 한번 갔다 오면은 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국철 타게 되면은 청량리까지 한꺼번에 연결이 되고 양평 지나가지고 쭉 이렇게 경기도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남양주 운길산역이 있는 데고요. 마을이 아주 고즈넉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풍경이 상당히 좋은 것 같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제 주변에 펜션도 많으니까 사람들 많이 놀러 오는 것 같아요. 자, 고도 올려가지고 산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지금 100m 올라갔고 110m 그리고 8m per second로 계속 쭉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 산을 넘어갈 수 있을지 어디까지 갈지. 지금 거리는 이제 110m 고도가 되어 있고 조금 내려볼게요. 저랑 앉아있는 곳에서는 800m, 850m까지 쭉 멀어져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거리는 얼마 안 되지만은 지금 거의 이제 뭐 한 1km 정도까지 되어 있고, 연습림 주차장 여러 가지 안 가본 데도 아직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산을 가다 보면은 거리 감각이 없어져요. 고도도 높고 산도 쭉 가다 보니까 고도를 살짝 낮춰 볼게요. 카메라 각도를 낮추면서 고도를 낮출 때는 카메라도 같이 낮춰보는 게 좋아요. 이쪽 가다가 이제 전기줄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전기줄이 어디 쪽에 있는지 쭉 살펴보면서 놓치는 전기줄이 없는지 이렇게 살펴보면서 가는 것 같아요. 다행히 여기는 이제 고압 전신주는 많이 없는 것 같고요. 이 상태로 쭉 계속 올라가면 되겠네요. 골짜기를 따라 가지고 능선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산이 비탈면이 있는 쪽이 이제 능선이 되겠고, 이 산과 산 사이 이제 골짜기가 되겠죠. 지금 신호가 끊어졌으니까 Return to home을 하게 되면은 걱정할 필요 없이 또 쭉 오면서 신호가 잡히겠죠. 처음에 구매했을 때는 이게 Return to home이 제대로 되는 건지, 이러다 이제 어디 부딪히는 거 아닌지, 어디 멀리 날아가 버리는 거 아닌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자꾸 날리다 보니까 이제 Return to home에 대한 좀 기능에 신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까지는 미니3나 다른 기종은 구매는 하진 않고 있는데, 이쪽에 잠깐만요. 보자. 이쪽에 기지국 안테나가 있네요. 기지국 안테나가 있어가지고 원래는 이제 조금 더 거리가 나올 수가 있는데, 요 안테나 때문에 조금 거리가 덜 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 이제 LTE랑 5G 기지국이 있는 것 같고, 이게 저렇게 안테나 수가 많은 거 보니까 통신사가 여러 군데 한꺼번에 이제 공동으로 해가지고 쭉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닿으면 안 되니까 위에 피뢰침이 있죠. 피뢰침을 지나가지고 하고, 지금 야구 시합을 하고 있네요. 4배 줌으로 하니까 야구 시합하는 모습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제 취미생활로 하는 분들인지 야구 선수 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겠는데 아마 취미생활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취미로 야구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이고, 주변에 <clears throat> 주차장도 가까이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 국철이 지금 지나간 소리가 들리네요. 국철이 지나갔으니까 이쪽에 보면, 그렇죠. 저기는 조금 고속철인 것 같아요. 위로 해야죠. 저기서 고속철로 가는 것보다 ITX 청춘이 아닐까 싶은, 예전에 MT를 많이 하던 그 동네 강 뭐였지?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네요. 거기도 바로 가니까 지금 청량리에 출발해가지고 여기저기 정차 안 하고 운길산역도 바로 통과하는 그런 열차인 것 같고요. 운길산역에서 정차를 안 하고 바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또 이제 소니의 마이크를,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그것도 하나 개봉을 하고, 어저께는 이제 미슐랭 가이드에 나왔던 우래옥이라는 이제 평양냉면집을 잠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뭐 브이로그 내용도 가끔씩 올리고 주로 이제 메인은 IT 기기 리뷰가 되겠는데 주로 생활하면서 지내왔던 그런 브이로그나 드론 영상들도 가끔씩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철도를 옆에 끼고 이렇게 쭉 지나가는 모습이 저는 이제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철도 옆에 거리를 좀 두고 이렇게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를 두면서 11시 방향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가는 걸로 이렇게 쭉 가도록 하고요. 여기서 전파가 도달이 잘 안 되니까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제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 방향으로 쭉 돌리겠습니다. 자, Return to home으로 하게 되면은 제가 설정해 놓은 고도로 해가지고 고도가 자동으로 맞춰지고 제가 있는 부근까지 자동으로 날라오니까 500m, 420m, 380m 쭉쭉 날라오고 있죠. 고도는 86으로 제가 세팅해 놓은 것 같아요. 세팅해 놓은 고도를 86으로 그대로 날라오고요. 지금 313m, 260m 쭉 날아오고 있습니다. 자, 날아오니까 맞춰가지고 한번 풀밭에 있으니까 풀밭 위에 이제 제가 평평한 무슨 받침대 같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걸 준비를 안 해와가지고 드론에 약간 먼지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카메라를 쭉 낮춘 다음에 위에 소리가 들리네요. 나라에 있는 쭉 소리가 들리니까 저기 쭉 오고 있죠. 1.3m. 고도가 점점 낮춰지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고요. 지금 86m에서 정밀하게 쭉 맞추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부터 랜딩을 시작합니다. 고도를 낮추고 79, 잠깐만요. 아, 기차가 또 하나 들어오네요. 빠른 고속철도 들어온 것 같으니까 기차 하나만 조금 더 보고 랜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그렇죠. 저기 지나가겠죠, 이제. 아, 화물열차네요. 고속철이 아니라 화물을 담고 있는 그런 열차입니다. 자, 고도를 쭉 낮춰가지고 69m. 지금 머리 위에서 쭉 떨어지고 쭉 내리겠습니다. 자, 자, 지금 거의 다 왔고요. 내려가지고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